전생이란 앞생각 전에 일어난 생각을 전생이란다. 전생은 과거생, 뭐 시간적 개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의 연속성을 이해하려면 불교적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전생이란 앞생각이고 지금 생각은 금생이며 다음 생각은 내생이다. 이 표현은 마음은 찰나찰나로 변한다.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일체유심조, 심생심멸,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경전적 근거, 유마경에서는 마음이 깨끗하면 세계가 깨끗하다. 마음이 일으키는 하나의 생각, 바로 그 자리에 세계가 창조되고 소멸된다는 뜻입니다. 잡아안경, 마음은 바람처럼 빠르게 변하며 하나의 생각도 오래 머물지 않는다. 이 뜻은 매 순간의 생각이 곧 생이며 매 생각이 사라지는 순간 그것은 이미 과거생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수행적 이해하기. 전생을 과거의 생으로 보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이전 생각조차도 전생으로 본다. 과거에 묶이는 마음을 놓아주는 수행이 시작된다. 지금 이 생각이 전생에 왔다고 본다면 지금의 생각조차 과거의 습기, 가름하죠. 반영임을 자각하게 됩니다. 이런 관점은 현재 알아차림, 더욱 철저하게 머물게 해줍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끌려가면 그 순간 전생에 빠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적 개념, 마음의 흐름, 수행적 해석 한번 봅니다. 전생은 어때요? 앞에 든 생각이고 사라진 생각은 전생이다. 현생은 뭐예요? 지금 드는 생각, 지금 알아차리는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내생, 곧 일어날 생각, 예측하거나 따라가지 말고 멈춰 관찰한다. 전생은 먼 과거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이전 생각까지도 전생이다. 즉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지금 알아차리는 것, 이 전생의 업을 끊는 길이다. 그리고 불교의 전생을 추억하거나 집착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의 마음 상태를 관찰하고 알아차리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렇죠. 전생은 업을 끊는 건 뭐예요? 전생의 생각이 이러면 생각을 알아차리며 끄달려가지 않습니다. 그 생각 속에서 빠져서 어, 전생이 괴로웠다 이러면 괴로움 속에 있는 건 전생에 끌려간 거예요. 그러지 말고 알아차리면 됩니다. 전생을 과거생으로 보지 말고 지금 떠오르는 이전 생각조차 전생으로 본다면 통찰은 불교의 시간관, 무아, 무상, 연기 사상을 바탕으로 즉각적이고 철저한 수행의 시선이다. 경전을 비유합니다. 잡아안경의 비유는 찰나마다 태어나고 찰나마다 죽는다. 생각이 그렇죠. 잡아안경 제일 권 제일 경. 등불은 바람 속에서 꺼졌다가 다시 켜지듯이 우리의 마음도 찰나마다 생하고 멸한다. 생각이 났다 사라졌다 한다 이 말입니다. 지금 생각은 바로 전 생각조차도 이미 사라졌 전생이 되었다. 전생은 수천 년 전이 아니라 지금 생, 이 생각 바로 앞 존재하면 찰나생이다. 금강에 비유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법은 모두 마음의 그림자다. 금강경 제십팔 분 일체 동관분 삼세심불가덕. 과거의 마음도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모두 붙잡을 수 없다. 지금 떠오르는 생각조차 붙잡을 수 없으며 그 생각은 곧 과거 전생의 그림자로 사라졌을 뜻한다. 지금 생각한 그 마음도 바로 과거생이다. 그러므로 마음은 매 찰나 태어나고 죽으며 과거생은 멀리 있지 않고 내 앞 생각 속에 이미 존재한다는 것이다. 자, 유마경에 비유합니다. 생과 멸이 모두 한 생각 안에서 일어난다. 유마경 문수 실리품에서는 일념생시 일체생, 일념멸시 일체멸이다. 한 생각이 일어날 때 모든 것이 함께 생기고 한 생각이 멸할 때 모든 것이 함께 사라진다. 이 가르침은 지금 이 생각 하나가 일어나고 사라질 때 그것이 곧 하나의 생과 멸, 즉 전생과 내생과 완성임을 나타냅니다. 마음 안에서 전생이 일어난다. 전통적 전생, 수행적 전생, 과거생의 삶, 지금 이 찰나 전에 사라진 생각, 먼 과거 마음속 바로 앞 생각, 신통 기억, 지금 알아차림으로 통찰, 금강경, 유마경, 잡아안경 경전에서 비유됩니다.